내가 쾌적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 편안하고 좋은 집이란 어떤 집일까요? 삼십 대 초반까지는 집 밖으로 나가는 것이 좋았습니다. 길거리며 공원이며 상점들을 돌아다니는 것이 즐겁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제가 살던 집이 그다지 쾌적하지 않았기 때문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삼십 대 중반을 넘어서면서부터 집에 머무는 시간도 꽤 즐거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편안하고 좋은 집이란 어떤 걸까? 내가 쾌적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은 어떤 곳일까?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를 고민했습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집의 비밀을 찾기 시작한 것입니다. 집안의 여러 가지 물건들을 잔뜩 쌓아놓고서도 편안하게 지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너무나 많은 물건들이 들어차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 물건들이 어울리는 자리에 멋지게 놓여있는 그런 집 말입니다. 하지만 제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물건들이 놓인 공간에서는 차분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냥 어질러져 있는 것으로만 보일 뿐이죠. 그러다 보니 많은 물건을 소유하지 않으려는 마음가짐, 깔끔하게 정리하는 습관, 단순하고 아늑한 생활을 지향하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쾌적한 집을 만들기 위한 제 나름대로의 규칙 같은 것들을 하나둘 세우면서 그 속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사람마다 다를 것입니다. 아침 시간을 보내는 모습에서 각자의 개성이 드러난다고나 할까요? 저는 날씨가 맑은 날에는 좀 춥더라도 창문을 열고 지내려고 합니다. 집안에 공기가 흐르고 바람이 흐르고 바람이 들어오면 답답함이 사라지고 청정한 기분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고 세탁기를 돌립니다. 세탁을 하는 동안에는 거실과 침실을 정리하고 지난밤 잠들기 전에 미처 정리하지 못한 물건이나 탁자 위에 어질러진 물건들을 모두 제자리에 갖다 놓습니다. 모든 물건들을 제 위치에 놓은 이 상태를 저는 집안의 제로 상태라고 부릅니다. 집안의 모든 것을 정리한 다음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죠.
한바탕 집안일을 끝내고 나면 마음가짐도 말끔해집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제자리에 정리된 방에서는 좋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기 마련입니다. 빨래가 쌓여 있다면 작업하는 내내 신경을 쓰게 될 것이고 또 탁자 위에 물건들이 정신없이 펼쳐져 있다면 일하는 내내 눈에 거슬릴 테죠. 방과 탁자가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머릿속도 뒤죽박죽인 게 당연합니다. 그래서인지 몸과 손을 움직여 집안일을 하면서 머릿속에 어지러운 생각들을 비우며 어떠한 일이든 몰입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갖추고 시작하는 것. 이것이 저만의 규칙이자 습관처럼 여기게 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가구를 고를 때 최소한의 것, 수리해 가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가구는 자주 바꿀 수 없는 물건 중 하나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거실에는 꼭 필요한 가구만 놓으려고 합니다. 깔끔해 보인다는 것이 첫 번째 이유이고 디자인이 돋보이는 가구를 들여놓았다가 자칫 싫증이라도 나게 된다면 곤란하기 때문입니다. 현관으로 들어서면 바로 거실로 이어지는 집. 이런 집에선 장을 봐온 무거운 식재료들이나 우편함에서 꺼내온 우편물 등 무엇이든 일단 거실에 내려놓게 됩니다. 더구나 거실 탁자 위에 우편물을 무심코 던져놓으면 몇 날 며칠 방치되기 일쑤입니다. 그렇기에 우편물을 정리하는 것이 귀찮을 때가 가끔 있기는 하지만 그때마다 얼른 마음을 다잡고 즉시 분류하려고 합니다. 우선 우편물을 모두 책상에 올려두고 봉투를 뜯어 휴지통에 버린 다음 내용물들만 천천히 읽어봅니다. 엽서는 내용을 확인한 후에 보관할지 버릴지 판단합니다. 매일 쌓이는 광고 우편물은 시간과 장소를 확인하고 참고할 만한 것들을 분류한 다음 꼭 필요한 것만 머릿속에 잘 기억해 둡니다. 이렇게 하면 수많은 우편물들을 쌓아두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을 할 때 탁자 위에 여러 물건들을 어질러 놓으며 하더라도 작업할 때 사용한 종이, 클립, 펜, 자료 등을 제자리에 놓아야만 비로소 작업을 마친 것 같다는 마음에 재빨리 정리하는 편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는 적당한 상자 같은 것이 있다면 정리정돈에 소질 없는 사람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용도에 따라 크고 작은 상자들을 준비해 둔 다음 각각의 상자에 물건들을 담아 제자리에 가져다 놓는 것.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그룹별로 물건들을 수납해 두면 어떤 물건이 필요할 때 찾지 못하는 답답함은 사라지고 구석구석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된 상태는 아닐지라도 대충이라도 방이 깔끔하게 정리되었다는 느낌, 그걸로 충분합니다. 상자 속 물건들은 시간이 나거나 마음이 내킬 때 정리하면 됩니다. 어느 집이든 방마다 휴지통과 화장지가 하나씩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방에 휴지통을 두면 늘 방 한구석에 지저분한 것을 방치하고 있는 마음이 들어 왠지 깔끔하지 않다는 느낌을 줍니다. 휴지통이든 화장지든 손에 바로 닿을 수 있도록 가까운 곳에 두면 잠깐은 편리할지 모르지만 없어도 크게 불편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하다고 여기는 물건이 어쩌면 우리의 생활 공간을 어지럽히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휴지통과 화장지를 모두 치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지금 저의 집에는 뚜껑 달린 휴지통이 부엌에 하나, 작은 바구니가 욕실에 하나 있습니다. 화장지도 한 군데에만 두었습니다. 휴지통을 모두 없애고 이렇게 두 개만 남겼는데도 아무런 불편을 못 느꼈습니다. 꼭 필요할 때는 종이 쇼핑백이나 비닐봉투를 휴지통 대용으로 사용합니다. 봉투도 최소한의 여분만 남겨놓고 필요 없는 것들은 즉시 봉투째 부엌의 휴지통에 넣습니다. 무엇이든 필요 이상으로 모아두지 않는 것이 생활에서 중요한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몇 년 동안 사용해보니 단순하고 하얀 상자 하나면 충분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집을 깔끔하게 꾸미고 싶다면 물건들의 색깔을 통일하거나 가짓수를 줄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욕실 주변도 크림, 면봉, 화장솜 등 매일 사용하는 자잘한 물건이 많은 장소지만 필요한 물건만 놓는 것, 병이나 상자가 보이지 않게 그냥 집어넣어 처리하기보다는 사용하기 편하게 연구하면서 말끔하고 청결하게 해놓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면봉은 구입한 상태로 두지 않고 하루나 이틀 동안 필요한 양만큼만 꺼내어 작은 유리잔에 넣어둡니다. 작은 차이지만 깨끗하게 비치해두면 주부의 세심한 배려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 매일 사용하기 때문에 더욱 신경을 쓴 것 같은 공간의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청소를 하려면 먼저 정리정돈을 해야 합니다. 정리정돈을 하다가 특별히 신경 쓰이는 곳을 발견하면 빗자루로 대충 쓸어내기만 하는 청소를 합니다. 그런 다음 걸레를 하나 집어들고 높은 곳과 덜 지저분한 곳부터 시작해서 바닥과 창틀, 휴지통의 순서로 닦아줍니다. 낡은 부직포 행주나 면으로 된 천 조각들을 걸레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평소에 이런 천들을 모아서 커다란 가방에 넣어 청소 도구와 함께 두었다가 천을 버리기 전에 이곳저곳을 닦은 다음 버리면 됩니다. 청소가 내키지 않을 때도 의욕이 솟구치도록 고무장갑은 예쁘고 귀여운 것을 구입해두면 좋습니다. 크게 마음먹지 않으면 엄두가 나지 않는 부담스러운 청소가 아니라 틈틈이 하는 정리정돈하는 습관을 들이면 언제 봐도 깔끔하고 깨끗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부엌의 개수대 주변에는 너무 많은 물건을 놓아두지 않으려고 합니다. 부엌 청소를 위한 도구 또한 다른 곳에 보관합니다. 식기를 씻는 스펀지도 최대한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것으로 한 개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스펀지를 쓴 다음에는 세제를 깨끗이 헹궈내고 꼭 짜고 쉽게 마를 수 있도록 전용 소품에 꽂아둡니다. 세제도 하얀 용기에 덜어서 쓰고 행주도 하얀 것을 씁니다. 그러면 금방 더러워져 너무 눈에 띄는 것 아니냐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야 바로 더러워진 정도를 알 수 있으니까요. 짙은 색이나 무늬가 있는 것은 얼룩이 잘 보이지 않는 만큼 더러운 채로 계속 쓰게 될지도 모릅니다. 반대로 하얀색 스펀지나 행주는 더러워지면 금방 눈에 띄므로 바로 빨아야 해서 청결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스펀지나 행주는 다른 무엇보다 청결해야 합니다. 행주는 반복해서 사용하면 언젠가는 낡아서 못 쓰게 되죠. 언제나 청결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리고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여분을 넉넉하게 준비해 둡니다. 요리를 잘한다는 것은 음식을 맛있게 만든다는 것을 넘어 모든 조리 과정을 야무지게 한다는 의미도 포함합니다. 음식이 완성되었을 때 주변의 정리정돈도 끝나 있어야 뒷정리까지 야무진 주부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재료를 손질해서 담아두었던 볼을 즉시 씻고 개수대에 묻은 물기도 얼른 행주로 닦습니다. 그리고 프라이팬으로 볶음 요리를 하면서도 가스레인지 주변에 튀긴 기름을 그때그때 젖은 행주로 닦습니다. 냄비를 불에 잠시 올려놓은 틈에 재빠르게 주방 도구들도 씻어줍니다.
요리가 완성되었을 때 부엌이 어느 정도 정리되어 있으면 식사 후에 정리도 금방 끝낼 수 있습니다. 설거지를 하는 끝에 매일 가스레인지에 산발이도 씻고 뜨거운 행주에 물기를 꼭 짜낸 후 화구 주변도 꼼꼼히 닦습니다. 뭐든지 쓰고 나서 바로 잘 닦아놓는 습관을 들이면 정리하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요리를 할 때 자주 사용하는 도구들이 있습니다. 요리에 따라 국자나 거품기, 뒤집개, 볶음용 긴 젓가락 등 이런 도구들 하나하나 제 역할이 있기 마련입니다. 주방 도구를 찾느라 요리를 방해받지 않도록 깔끔하게 수납하는 방법을 고민하다가 주방 도구들을 쉽게 꺼내어 쓸 수 있도록 가스레인지 주변에 두었습니다. 또 무거운 냄비 같은 것들을 깊이 넣어두고 사용하지 않으면 그만큼의 공간만 낭비하기에 여러 가지 주방 도구들을 쓰기 편한 곳에 놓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장고를 비롯해 주방의 작업대에도 항상 공간을 확보해 두려고 합니다. 냉장고를 열어보면 안쪽 깊숙한 곳에 언제 만들었는지도 알 수 없는 무언가가 들어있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괜찮다는 생각에 무엇이든 냉장고에 넣어놓고 얹어버리거나 보고도 못 본 척 넘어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맛있는 요리를 효율적으로 완성하기 위해선 냉장고의 공간이 필수적입니다. 그렇기에 좁더라도 조금이나마 냉장고 속 공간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봅니다. 일단 냉장고에 한 칸을 비워둡니다. 밑간을 한 고기나 생선 등을 담은 밀폐용기를 잠시 넣어두는 공간, 나물과 샐러드용 채소 등을 담은 볼을 사용하기 전까지 보관하는 장소인 것이죠. 차갑게 완성된 요리를 상에 올리기 직전까지 잠시 넣어두는 용도로도 활용합니다. 이렇게 냉장고 안이나 조리대 위에 여유 공간이 확보되면 음식을 만드는 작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짐은 물론 야무지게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주방을 정리하고 창가에 서서 밖을 내다봅니다. 여름의 저녁 하늘은 여전히 환하지만 차츰 시원함을 느낄 수 있죠. 가을부터 겨울에는 해가 지기 전에 아름다운 노을을 바라보면서 잠시 생각할 시간을 갖습니다. 하루의 일과를 마치면 잠깐 쉬는 시간을 갖기 위해 아무것도 들지 않은 채 집을 나섭니다. 잠시 바깥 공기를 들이마시면서 산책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조금 멀리 떨어진 가게나 전시회를 찾아가기도 합니다. 기분 전환을 위한 짧은 시간은 다음 일을 하기 위해 마음을 정리하는 중요한 시간이 되어줍니다.
목욕을 하는 시간은 어떤 순간보다 편안히 쉴 수 있는 시간이기에 가끔은 사치스럽게 보냅니다. 베스오일 몇 방울을 욕조에 떨어뜨리면 물을 받을 때부터 향기가 욕실 안에 은은히 퍼지면서 서서히 마음이 가라앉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읽다가만 책을 들고 들어가서 목욕을 즐기기도 하고 향기가 좋은 비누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향기를 발견하면 하나 둘 사두려고 합니다. 목욕이 끝나면 여유가 있을 때는 발을 중심으로 오일 마사지를 합니다. 은은한 향기 속에 피로를 푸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무거웠던 다리가 조금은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면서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만드는 다른 무엇보다 사치스러우면서 편안함을 줍니다. 피곤에 지쳐 부드러운 향기에 감싸여 잠들고 싶을 때는 샤워 후 은은한 향기가 나는 크림을 바릅니다. 또 잠깐 동안이라도 은은한 향기가 나는 핸드크림으로 손에 보습을 해줍니다. 그리고는 오늘 하루를 돌아보거나 내일 할 일을 차분히 생각하면서 창가에 앉아 밖을 바라보면 기분이 차분해지면서 잠자리에 들 시간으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느긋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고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나만의 시간을 보내는 곳. 아침의 햇살과 저녁의 온기를 만끽하며 계절의 기쁨을 느끼고 제철 음식을 친구들과 함께 나눌 수 있고 일상의 색다른 즐거움과 생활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곳. 하루의 시작과 끝, 평범하지만 완벽한 일상이 존재하는 집. 세상 어디에도 없는 편안함을 만끽할 수 있는 집. 집에 머무는 시간은 늘 즐겁습니다.